오늘은 이천십팔 년식 G 팔십 삼 점 삼 럭셔리 모델 보여드릴게요. 단순 교환 하나 있고 삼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중고차 김원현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G 팔십 차량 쥐색 차량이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좀 좋아하는 색상입니다. 보험 이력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 변경 일 회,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 내차 피해 사 회에 백칠십만 원, 상대차 피해 한 건에 오십만 원 있는데요. 말 그대로 뭐 어디 다치시거나 긁히셔가지고 보험으로 처리하신 내용이 제일 많으시고, 휀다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그냥 어디 긁으셔가지고 처리하신 내용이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사고에 전혀 지장 없고 휀다 하나 때문에 좀 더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시고요. 외관 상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전면 유리에 돌방이나 금강고 전혀 없고 본넷에도 돌방 자국도 없이 매우 깔끔하고요. 헤드램프, 전방감지 센서, 안개등, 라디에이터 그릴 모두 깨지거나 긁힌 곳도 없이 아주 말끔하고, 헤드램프도 깨진 곳 없고 휀다도 상태 좋고요. 프론트 휠에 흠집도 없이 매우 깔끔하고 사이즈는 십팔 인치 휠입니다. 사이드 리피터 깨진 곳 없고 스마트키 시스템 적용되어져 있고요. 문 열리고 닫힐 때 모두 부드럽고 유격도 안 느껴집니다. 앞쪽에 문콕이나 찌그러짐 전혀 없고, 뒤쪽에는 뭐 크게 눈에 띄지는 않지만 아주 작은 돌방 자국이 보이긴 하는데요. 크게 눈에 띄지는 않아요. 리어 휠에도 흠집 없이 상태 좋고, 뒤쪽 휀다, 범퍼, 리어 램프 깨진 곳 없고, 뒷유리, 트렁크 모두 깔끔합니다. 뒤쪽 범퍼도 모두 깔끔하고 리어 램프 깨진 곳 없고, 리어 휀다 깔끔하고 리어 휠에 작은 흠집들이 보이긴 하는데요. 크게 눈에 띄지는 않습니다. 천장에 찌그러지거나 망가진 곳 전혀 없고, 문 열리고 닫힐 때 모두 부드럽고 유격도 안 느껴지고요. 사이드 리피터 깨진 곳 없고, 우측편에는 마찬가지로 작은 문콕들 보이고요. 뒤쪽 휀다 쪽으로 연결된 곳에 긁힘이 조금 있긴 한데요. 뭐 크게 눈에 띄지는 않습니다. 뭐 이 정도는 어느 정도 이해해 주실 거라 생각이 되고요. 휀다 깔끔하고 휠에 흠집 없이 상태 좋고요. 주행거리 굉장히 짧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보여드릴게요.
앞쪽 도어 트림 모두 이상 없고 메모리 시트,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원터치 파워 윈도우 들어가져 있고 핸들에는 전동으로 조절 가능하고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들어가져 있고요. 시트는 전동으로 조절 가능하고 허리 지지대 조절 가능하고 가죽 시트 컨디션 뭐 크게 해지거나 찢어진 것도 없이 매우 좋고 주행거리 워낙 짧기 때문에 실내 상태 컨디션 아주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시동 걸면서 나머지 부분 설명드릴게요. 버튼으로 시동 걸 수 있고 헤드룸 쪽에 선글라스 케이스나 선 바이저 모두 안 되는 거 전혀 없고 블루링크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져 있고 대시보드에 까지거나 붙였던 흔적 없이 말끔하고 팔 인치 순정 내비게이션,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오디오 잘 동작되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수납 공간에 망가지거나 안 되는 것 전혀 없고 핸들, 열, 핸들 열선, 통풍 시트, 열선 시트까지 모두 이용 가능하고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달려 있습니다. 현재 정확한 주행거리 삼만 구천칠십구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한 차량이고요. 크루즈 컨트롤, 오디오 통화 리모컨, paddle shift 달려 있고요. 뒷자리 보여드릴게요. 모든 동, 버튼들은 제가 동작되는 거 확인했고요. 뒷자리에도 파워 윈도우, 도어 트림 모두 깔끔하고 가죽 시트 컨디션 뭐 크게 말씀드릴 필요도 없을 것 같고요. armrest에 오디오 리모컨, 열선 시트, 조수석 전동 시트 가능하고요. 에어컨 송풍구 달려있고 헤드라이닝에 오염되거나 찢어진 곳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바닥에 순정 매트 깔려 있고요. 뒷자리에는 트렁크 공간 대략 이 정도고요. 하단에는 스페어 타이어 그리고 교체 킷 들어가져 있습니다. 엔진은 보여드릴게요. 삼 점 삼 지디아이 가솔린 엔진이고요. 팔 단 자동 변속기 들어가고요. 복합연비는 대략 구 킬로미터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고 성능 기록부상으로 미세누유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지금 들어봐도 엔진 소리 굉장히 조용하고 어차피 엔진 미션 보증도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엔진은 내부하고 소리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주행 영상 보여드릴게요. 일단 버튼으로 시동 걸면서
카드를 넣어주세요.
시동 굉장히 부드럽게 잘 걸렸고요. 알피엠도 떨림 없이 잘 유지 중이고요. 가속 페달 밟았을 때 알피엠 부드럽게 잘 올라가지고요. 핸들 조향했을 때 유격이나 다른 소리 전혀 안 나고요. 변속하는 느낌은 미션 충격 없이 변속 잘 되고요. 그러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 떼고 앞으로 잘 나가지고, 지금 바닥이 미끄러워서 가속이 어, 가속도 잘 되고 변속한 느낌도 부드럽고, 브레이크 에이비에스 잘 동작되고 밀리는 느낌도 전혀 없고요. 방지턱 넘으면서 서스펜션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스펜션에서도 이상한 소리 전혀 안 나고요. 십팔 년식에 삼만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한 차량이라서 뭐 흠잡을 데는 딱히 없을 거라 생각이 돼요. 하지만 휀다 교환 하나 있기 때문에 좀 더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은 연락처로 연락주세요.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